안녕하세요. 한국어 유니쌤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형용사 대요, 동사 는데요, 명사 이래요 공부하겠습니다. 이 문법은 다른 사람이나 매체에서 들은 내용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전에 배운 형용사 다고 하다, 동사 니은다고 하다, 는다고 하다, 명사 라고 하다, 이라고 하다의 축약형 줄임말입니다. 먼저 형용사 대요 예문 살펴보겠습니다. 흐엉 씨와 마이클 씨가 대화를 나눕니다. 마이클 씨, 김치 맛이 어때요? 김치는 정말 매워요. 이 말을 듣고 흐엉 씨가 제니 씨에게 이야기합니다. 마이클 씨는 김치가 맵대요. 저는 괜찮아요. 흐엉 씨가 마이클 씨의 김치가 정말 매워요를 듣고 제니 씨에게 마이클 씨는 김치가 맵대요 라고 전달합니다. 이번에는 동사 니은대, 는데요입니다. 먼저 흐엉 씨와 마이클 씨가 이야기를 나눕니다. 마이클 씨, 지금 뭐 해요? 한국어 공부해요. 이 말을 듣고 흐엉 씨가 제니 씨에게 이야기합니다. 마이클 씨는 지금 한국어 공부한대요. 우리도 얼른 공부해요. 네. 흐엉 씨가 마이클 씨에게 한국어 공부해요 이야기 듣고 제니 씨에게 마이클 씨는 지금 한국어 공부한대요 하고 전달합니다. 다음 명사 이래요, 래요입니다. 먼저 흐엉 씨와 마이클 씨가 이야기를 나눕니다. 마이클 씨 형은 학생이에요? 아니요. 제 형은 회사원이에요.
이 말을 듣고 흐엉 씨와 제니 씨가 다시 이야기를 나눕니다. 마이클 씨 형은 회사원이래요. 아, 그래요? 흐엉 씨가 마이클 씨에게 들은 이야기, 형은 회사원이에요를 제니 씨에게 마이클 씨 형은 회사원이래요 하고 전달하며 알려줍니다. This grammar is an expression used to convey what someone or a media has heard an abbreviated form of A. 다고 하다, B. 는다고 하다, N. 이라고 하다. 마지막으로 문장 확인하겠습니다. 마이클 씨는 김치가 맵다. 형용사니까 맵대요. 네. 마이클 씨는 지금 한국어 공부하다. 동사 공부한대요. 마이클 씨 형은 회사원, 명사, 회사원이래요. 마이클 씨는 김치가 맵대요. 마이클 씨는 지금 한국어 공부한대요. 마이클 씨 형은 회사원이래요. 네, 여러분, 오늘은 들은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문법 대요, 는데요, 이래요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